여기 어떤 엄마가 저희 단톡방에 7개방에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. 지금 주혜령 님이 이렇게 얘기해요. CD 틀어주면 아이는 그 말을 따라가더라고. 여기 지금 어떤 어머니 답변 달아주셨네요. 맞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이들이 참 비상해요, 여러분. 제가 왜 조기에 엄마표 영어든 뭐 무슨 영어든 무슨 중국어든 그냥 시켜라 라고 왜 말을 하냐면요. 저도 놀래요. 이 5세 이하의 애들이 이거는, 이 잠재력은 진짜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집에서 엄마표 영어든 엄마표 중국어든 뭐든 하신 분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신 거예요. 되게 놀랍다. 아이들의 그 포텐셜이 정말 놀랍다. 그냥 예를 들면 이런 문장 있잖아요. Have you seen my hat? 예를 들면 뭐 Have you seen my hat? 이런 질문이 있어. 좀 저도 애들한테 단문으로 쓰다가 좀 현재 완료형 조금 어려운 말들을 좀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. 한국의 성인들은 현재 완료 쓰는 건 잘 안 나와요. 근데 저희 아이들은 일주일 만에 현재 완료를 마스터했어요. 진짜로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애들의 포텐셜이 진짜 무궁무진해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영어로 저는 제 발음도 좀 교정하고 싶어서, 이제 어떤 엄마분들은, 저희 측에 어떤 분들은 이제 자기가 어플도 이렇게 깔아서 발음 교정하는 어플도 깔아서 연습하고 있다. 뭐 이런 글이 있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꾸 지금 여러분들도 엄마표 영어 하면서 이제 자기 영어 베이스 쌓으시려고 제 스터디에 오셨잖아요. 그랬듯이 제 스터디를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계속해서 입 밖으로 내뱉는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. 이 영어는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좋은 수업이 있다 한들 자기가 입 밖으로 내뱉는 연습을 자기가 스스로 하지 않은 이상 무용지물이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영상을 찍었어요. 이거 보고서 기초 마스터 못하면 전 진짜 어디서든 여러분들 진짜 어디서든 이거 못한다 생각하시고 들으셔야 돼요. 그렇게 열심히 제가 찍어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이거를 열심히 실생활에서 사용하신다면 저는 반드시 영어 늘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어플 추천 부탁드려요. 여기 우리 해롬씨 여기 이분이 알려주셨어요. 그 스픽이라고. 그쵸. 여기 스픽이랑 어플 쓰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요. 저는 사실 어플을 쓰는 건 없고요. 전 유튜브로 보고 있어요. 제 질문 있었어요? 못 찾았네. 지금 죄송한데 타이핑으로 좀 올려주실래요? 리님? 리 디씨님? 저 스픽해요? 어때요? 그 어플 좋나 보다. 나도 한번 깔아서 한번 해볼까봐. <laughs> 여러분, 참고로 저도 발음 제 자신이 사실 좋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조기 영어 교육을 더 좀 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.
제가 25에 영어를 이제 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좀 많이 늘었다 생각을 했는데 발음이 아직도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아직도 저희 남편이 저 영어 할 때 발음 지적 되게 많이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영어는 애들이 좀 귀가 열려있을 때 초기에 그냥 잡자. 발음 같은 것도 진짜 여러분 커서는 이런 거 있죠, 여러분. 안다? 내가 뭐가 틀렸는지 알아. 근데 안 나와. 이 혀가 안 돼. 그런 게 있어. 그리고 심지어 또 어떤 거는 우리 남편이 또 너 이거 틀렸어. 해봐. 그런데 그건 또 안 들려. 우리 남편이 분명하게 또 이거 차이점 못 느끼겠어 하면서 막 말해줘. 근데 그게 안 들려. 어? 그게 뭐가 달라? 또 이런 것도 있어. 그래서 아무튼 저도 발음이 완벽하지 않고 되게 부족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. 네. 또 질문 있으신가요? 우리 저긴데? 생각보다 37개월 아이가 엄마 갑자기 영어책을 읽어주려니 살짝 거부 반응이 있어요. 그쵸? 37개월은 <laughs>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 그쵸? 37개월이면은 지금 몇 살이니? 4살이죠, 4살. 4살부터. 그러니까 보통 36개월 기점으로 좀 한국말 빠른 애들이 거부를 그렇게 하더라고요. 한국어 책은 수십 권씩 읽어줘도 집중해서 잘 듣는데 영어 책은 한 권을 쭉 집중해서 듣는 것 자체를 어려워해서 한 권 읽는 동안도 다른 책을 뒤져보거나 갑자기 장난감을 <laughs> 가져오겠다 하거나 그래요. 그냥 자유롭게 두면서 다른 거 하면서라도 계속 흘려듣게 하면 될지, 대신 최대한 많은 책을 읽어주기. 아니면 그래도 집중하는 거 기다려주면서 앞에 딱 앉아놓고 한 권을 제대로 듣게 하도록 하는 게 더 나은지 궁금해요. 영어 유치원에 대한 오드리님의 생각이 궁금해요. 일단은 앞에 이것부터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유진 씨, hello. <laughs> 우리 유진 씨. 아유, 우리 여기 지금 막 들어오신 아그네스 유진님이 저희 여러분들 오기 선배님이세요. 근데 정말 열심히 하세요. <laughs> 23, 일단 질문을 여러분 일단 앞에 것부터 할게요. 일단 이제 그런 거부를 하잖아요. 그런데도 그냥 읽어주는 거는 무의미해요. 저는 그거는 좀 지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잠깐만 내가 보자. 어디 보자. 어디? 오케이. 지민 씨구나. 오케이. 지민 씨. 혹시 영상 틀어주세요. 영상 사용하세요, 지민 씨. 대답 좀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, 나 지금 완전 쌩얼인데 좀 괜찮니? 내 피부 상태 괜찮은 거니? <laughs> 이거 지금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나 오늘 정말 너무 피곤해가지고 애들 재우다가 일어났는데 <laughs> 그래서 드라이만 살짝 했다. <laughs> 지민씨. 오케이. 주말에 가끔 봐. 지민씨 있잖아요. 책 읽기 거부를 하면은 일단 아이가 일단 영어라는 언어가 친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. 그리고 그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. 지민 씨도 입장 바꿔 생각해봐. 평생 갑자기 자기 딸은 평생이야. <laughs> 지금 내가 36개월 한 10분 정도보다 꺼달라고. 자기 평생 36개월 동안 우리 엄마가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모르는 언어를 자꾸 들이대. 그러면은 애한테는 굉장히 그 노이즈하고 스트레스거든요. 그건 너무나 당연해요. 자, 그럴 때 자꾸 책을 푸시하면 책 읽고 싶겠니? 안 읽고 싶겠니? 영어 책에. 안 읽고 싶죠. 그래서 그거는 저는 비추고요. 어떻게 하냐면은 영상이 조금 귀에 그 영어 사운드를 노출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스타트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 지민 씨의 아이가 보여주는 그 영상도 10분 주면 10분 보여주면 꺼달라고 하죠. 그러면 더 아이가 즐거울 만한 영상을 찾아봐요. 그 영상엔 재밌지가 않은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화면만 봐도 재밌을 만한 그런 재밌는 그런 만화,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란 말이에요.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그때쯤에 되게 좋아했던 게, 아, 나 갑자기 다 넷플릭스에 있는데, 아, 제가 찾아볼게요. 아, 이것도 넷플릭스. 아, 자, 잠깐만. 제가 넷플릭스 좀 갖고 올게요. 좀 추천해 드리려고 목록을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저는 그 영상은 그 넷플릭스에서 다 해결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저희 아이들이 그때쯤 좋아했던, 제가 근데 여러분 나이가 들고 이제 애 낳아가지고 제목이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죄송해요. 맨날 보여주던 건데 기억이 안 나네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거요. 넷플릭스 없으셔도요. 이거 제목을 유튜브에 치면 나와요. 그러니까 알려드릴게요. 재미없는 걸 보여줘서 그래. 한마디로. 암튼 지민씨. 코코멜론은 이제 조금 큰 애들은 유치해서 안 봐. 잠깐만요. 제가 저희 애들이 레인보우 루비. 레인보우 루비라는 게 있어요. 이거 애들이 그때 좀 잘 봤어요. 그리고 Chip and Potato 이것도 있어요. Chip and Potato 이것도 애들이 잘 봤고요. 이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Charlie's Color for 아, Charlie's Color from City. 이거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 어쨌든 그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 좀 추려서 보여줘야지. 맨날 페파피그, <laughs> 까이유 이런 거 보여주면 애들도 안다. 요즘 애들 트렌드. 어? 본능적으로 알아. 재미없어 해, 여러분. 그래서 지민 씨 그렇게 처음에 애가 영어라는 사운드가 어색해서 그런 거니까 좀 영상이랑 함께 친근하게 영상을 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처음에 찾아서 얘가 만약에 이렇게 좀 보여줘봐. 근데 반응이 별로야? 그럼 넘겨. 다른 프로그램으로 넘겨. 이거 좀 보여줘봐. 딱 애들이 눈이 딱 고정하는 그런 영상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걸로 밀면 돼요. 당분간 책은 내려놓고 일단 귀에 영어 사운드가 익숙하게 해주란 말이에요. 그렇게 해서 영상을 이용할 것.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? 노래. 노래로 또 영어 사운드, 그 발음 이런 거를 또 편안하게 노출시켜 주는데요. 그 Super Simple Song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7기 분들은 그 다음 주부터 제가 이제 그 엄마표 영어 표현과 노래 링크들을 보내드릴 거예요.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공지하려고 했는데 그것들을 들려주세요. 그러면 애들이 영어 노래는 거부를 안 할 거예요. 지금 지민 씨가 아이가 보이는 이 정도 반응은 영어 노래 거부는 할 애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믿고 제가 보내드리는 그 단톡방에 보내드린 링크를 그냥 클릭해서 틀어놔 주세요. 그렇게 해서 자꾸 영어 사운드에 먼저 익숙하게 만들자. 아, 그렇게 일단 처음 시작하세요, 지민 씨. 오케이? 그 다음에 애가 만약에 어떤 moment에 딱 이제 영어 노래를 막 따라 부르기 시작할 거야. 한 몇 주 걸릴 거야. 한 달 걸릴 수도 있고 몇 주 걸릴 수도 있어. 이제 그러면서 조금씩 이제 영어책을 들이밀어 보는 거죠. When I Grow Up 요즘 매일 듣고 있어요. 그렇죠. 요즘 지금 벌써 그 영어 노래 사운드는 거부를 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걱정하지 마세요. 곧 있으면은 책 읽는 것도 할 거고요. 너무 책을 들이밀지 마세요. 그러니까 책 읽는 걸 놀이처럼 즐겁게 뭔가 이렇게 루틴으로 받아들이게 해야지 그걸로 스트레스가 되게 하면 절대 안 돼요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잠깐만요. 그 사이에 많은 <laughs> 얘기가 오고 갔었네요. 잠깐만요. 그 다음에 영어 유치원에 대한 오드리님의 생각이 궁금하다. 아, 내 생각 뭐가 궁금해. <laughs> 저는 정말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영어 유치원을 좋다, 나쁘다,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되게 모순이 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요.